아, 나 상민이는 오늘, 오늘도 이렇게 먹방을 찍게 됐네.
이렇게 되면 나 상민이한테는 아주 유리한 입장이지.
난 오늘은 이 고기 햄도시,
Great shot.
그래야신데
이 고기 도시락에다 딱 한 개 소주로 순한 소주 하나 상해가지고 했고, 거기다가 우유 두 개까지 다 해결했네.
이제 이거 나 상민이한테는 아주 유리한 입장이야 이거.
그러니까 이제 우리 엄마는 이따 장 보아주는 일만 남았네.
과연 이 씨데트님은 어떤 결과를 보여주실지 한번 지켜보자.
아까 나도 잠들기 전 엄마랑 같이 이렇게 약속까지 하고 잤었으니까 문제 없겠지?
Great shot.
오래 하시라고?
Nice on.
나이스. 이거 나 상민이한테 거리도 이렇게 멀지 않기 때문에 이거 샷 한 방이면 나 상민이가 유리해진다고 할 수 있지.
넣어주고, 음, 녹,
Perfect shot.
샷인데?
Nice on.
나이스. 아, 이거 들어갈 줄 알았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이번에는 챔피언샷까지 가게 되겠네 이거.
음,
아!
Par.
음.
Par.
배고플 땐 역시 이렇게 맛있게 먹어주는 방법밖에 없.
결국 챔피언샷까지 가네 이번에는. 첫 번째 챔피언샷이네. 이렇게 돼서 이 시데트님과 나 상민이의 챔피언샷 한 방으로 과연 어떻게 잘 승리에게 누구에게 누구한테 돌아갈지 모르겠네.
Great shot.
그래가지고 나이스.
Nice on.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이거.
이렇게 배고팠을 땐 약간 먹어줘야지.
시대통님과 나 상민이 대결에선 어떤 결과가 나올지 이거 나도 모르겠어 이거. 결과는 이기느냐 지느냐 이거지 지금 문제는.
어디 마셔볼까?
Great shot.
우레샷이라고?
Nice on.
나이스.
와, 진짜 깨끗하게 남네.
어떻게 됐을까?
와, 내가 이제 이렇게 먹고도 깨끗하게 남는 게 신기하고 없네.
아, 이런.
난 이제 술은 달인이 된 것 같네.
준우승에 그쳤네. 다음 대결에서는 어떨지. 다음 대결에서는 나 상민이 승리로 끝날 수 있을까?
음, 음, 음,
여기서 나도 기회는 있어. 다시 한번 나 상민이의 성공으로 시작됐네.
Great shot.
그래야신데 역시 이었다. 저 벙커 잘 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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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음,
어우, 이 정도로 날 이기려면 아직 이거 한참 멀었어, 이 플레이어님. 과연 나 상민이를 어디까지 이끌고 갈지 이거 진짜 모르겠어.
음, 음, 음.
결과는 이거지. 그러니까 이기느냐 지느냐 이게 목표지. 지금 중요한 거지.
Great shot.
그래야시라고? 이 정도는 뭐 아무것도 아니야. 나 상민이한테는 유리해진 입장이잖아. 이제 이걸로 나이스를 가야 되니까.
Great shot.
그래야신데 오! 오, 깜짝이야. 어, 벙커 들어간 줄 알았네.
위험할 뻔했구나.
어, 조마조마했다. 어. 아니, 벙커 들어갔으면 좀 난, 난감했겠다. 어, 이거 위험할 뻔했네. 어.
Great shot.
우레하시라고?
이거 과연 어떤 결과 나올지 정말 궁금해.
Nice.
Nice on.
벌써 이렇게 벌써 이렇게 한 방에 갔어? 음. 이게 이거 나 상민이한테 또 한 번 기회가 왔어. 기회, 기회가 와서 잡아야지.
Great shot.
그래 하신데. Nice.
Nice on.
또 한 번 챔피언샷을 하게 되겠네 이거. 결과는. 이거 결과가 어떻게 될지 나도 이거 모르겠네 이거. 챔피언샷까지 갈 것인 또 챔피언샷을 해야 되는 입장인 거지 이렇게 지금 대결이 이렇게 됐던 거는.
Birdie.
어디 나왔구만.
음, 음,
어디?
음, 음.
아니네. 아니네 이거 챔피언샷을 할 필요가 없, 없었나 보네. 이거 저 나 상민이가 준우승에 붙여보고 말았구만 이거.
얼마나 내 입장에서 저런 이렇게 준우승이 많으니까 내 입장에서 얼마나 아쉬웠을까. 음, 음, 음. 어디 마셔볼까?
또 나 상민이한테 성, 나 상민이한테 시작할 기회가 왔네.
맞네.
Perfect shot.
퍼펙트샷인데?
난 드디어 나도 잠들기 전에 엄마한테 손가락으로 약속까지 해갖고 드디어
오, 좋은데 이거? 과연 누가 먼저 나이스까지 가는지 이거 참 궁금해지네.
용돈을 좀 해결해준 상태니까 이제 우리 엄마는 장 봐주는 거 이것만 들어주면 끝나네.
Great shot.
유래샷이라고?
음. 이렇게 대결하니까 흥미진진한 거네 이거.
그러니까 저 게임 대결은 그러니까 결과를 알 수 없으니까
일단 나 상민이는 나이선에 가야지 이건.
대결은 정말 흥미진진한 거죠.
Perfect shot.
퍼펙트인데?
과연 나 상민이가 승리를 할 것인지 진짜 궁금해지네요.
아, 이거 나이선 가나 했는데 이 앞에서 멈춰버리면 뭐니 이거.
좀, 좀 아쉬움이 남나 보네.
아, 나 이거 나이선 가는 건가 했는데 여기서 멈춰버리면 뭐야. 요 골통애가 아주 말썽을 부리고 있구만.
Great shot.
우레하시라고? 어, 우레하신 뭐해? 나이선까지 가지고 있다가 왜 벙커에 빠져버렸네. 이제 이거 나 상민이한테는 유리한 입장이야 이거는.
Great shot.
우레하신데. 어이!
Eagle.
이글 나왔다. 이야, 이거 좋은데? 오. 이 플레이어님도 과연 나 상민이를 두 번째 챔피언십까지 끌고 갈지, 아니면 나 상민이 승리로 또 한번 가볍게 끝날지 이건 아직 모르겠어.
우리 마셔볼까?
Great shot.
그래가지고
Nice on.
나이스. 또 나 상민이 승리로 가볍게 끝났네. 이렇게 되면 볼까? 역시 내가 이겼지.
무슨
나 상민이가 기회를 쉽게 쉽게 내줄 줄 알았어?
말도 안 되는 소리.
어림없는 소리.
진짜 이거 뭐 어림없는 소리 진짜.
내가 기회를 왜 이렇게 쉽게 쉽게 내줘 내가. 나 상민이 기, 나 상민이가 기회를 쉽게 쉽게 내주는 상대인 줄 알았나. 이제 다음 상대는 누굴까? 이분이 다음 상대야? 나 상민이가 기회를 쉽게 쉽게 내줄 줄 알아?
그럴 리가 없지.
어림없는 소리. 드디어 나 상민이한테 또 한번 시작할 기회가 왔네.
내가 왜 그런 길을 시키고.
오, 이 정도면 멀리 가는데? 어! 이럴 수가. 아, 벙커로 빠졌네. 이거 중요한 순간에.
대결은
그러니까 저 골프 클래스에서는 벙, 공이 벙커로 가거나 워터헤드 가거나 이럴 때면 어 이런 소리 나는구나.
이래서 대결 치열하구나.
음,
어, 똑같구만.
정말 똑같은 결과네 이거.
음,
어디 먹어볼까?
진짜 이거
그러네.
나이스 on 가는 게 이게 생각보다 쉬운 게 아닌가 봐.
그러니까 저 골프 클래스에서는 공이 워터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뭐 저기 벙커가 빠지거나 그럴 때는 막 어 이러면서 막 나는구나. 그때 빼면은 뭐 그런 일 없- 그런 소리가 잘 안 나네. 그리고 또 오비지옥 가거나.
음, 이 정도는 뭐 없구나 비교. 이제 나 상민이한테 찬스가 온 거나 다름없어.
이제 걱정할 거 없네 이제.
나한테 이제 찬스가 왔기 때문에.
그러고 보니까 나도 이렇게 유니폼 색은 다르지만 회사 거가 똑같은 거 보면 우리 아까 우리 그 우리 손연희 선수 그 유니폼하고 똑같은 수준이네.
Perfect shot.
퍼펙트인데?
우리가 처음 나왔을 때 우리가 우리가 손연희 선수 그 유니폼하고 똑같은 수준이야.
아, 나 너가 필요하구나.
색은 다르지만 회사 거가 똑같다는 거가
아, 이거 아닌데.
좀 불안불안한가 보네.
이건 나 상민이가 예상했던 게 아닌데.
와, 우리 손연희 선수 이런 표정까지 지을 수 있어?
이건 나 상민이가 예상했던 그런 결과가 아닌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참 재밌네. <laughs> 나 같으면 우리 이런 표정을 어떻게 지는지 이런 걸 우리 손연희 선수한테 배웠다면 나도 얼마든지 이런 표정을 지을 수
Perfect shot.
Nice
있었겠지.
Nice on.
on.
근데 진짜 골프는 차이가 있네. 그 이스틴 골프에선 그린이라고 그러고 그 그린 주변에 있는 그 주변 벤치라고 그러는데 뭐 골프 클래시, 뭐 골프 임팩트 등등등등은 nice on fringe 이렇게 하고
이거 상민이한테 다시 한번 찬스가 왔어.
Perfect shot.
나온 거네.
네.
좀 차이가 있네.
어, 어, 버디 나왔다.
Birdie.
와, 되게 좋아하네.
어, 오늘 이거 나 상민이 잘 풀리고 있어 그래도.
음,
이게 샷 한 방으로 정확하게 넣는 이런 실력이 있지.
그러니까 오늘 엄마랑 이게 나도 잠들기 전에 엄마랑 이렇게 손가락까지 걸고 이렇게 약속까지 하고 잤으니까 우리 엄마는 오늘 이 약속만 들어주면 끝나는 거야.
Birdie.
똑같잖아. 다시 한번 챔피언샷을 하게 되네, 이렇게 되면.
용돈님이 해결해 주셔가지고 덕분에 이거 막 배를 빵빵 태우고 있다는 거. 이건 해결됐으니까 우리 엄마는 일단 장 봐주시는 거 이거 이거만 들어주면 끝.
오늘 이게 두 번째 챔피언샷이야. 아까 첫 번째 챔피언샷에서 나 좀 아까 그 내가 시대스님하고 이렇게 대결했었던 그 그룹의 첫 번째 챔피언샷이었지.
잊어볼까?
이게 오늘 그러니까 두 번째 챔피언샷이라고 했어.
Great shot.
노래샷이라고?
끌었네.
Nice on.
나이스.
그러니까 골프에서는 그, 뭐, 그, 그 원샷으로 이렇게 챔피언을 가리는 거가 거의 쉽게 말하면 결승전인 그 챔피언샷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
파이브, 파이브, 한 번에 nice on 갔어? 응, 그렇지만 이거 얼마든지 또 기회는 있다 뭐.
그 한 방으로 챔피언을 가리는 거니까.
Perfect shot.
퍼펙트샷인데? Nice on.
Nice on.
어떻게 됐을까? 결과는
그래도 우리 엄마가 오늘 용돈을 먼저 해결해주고 그래도 자서 그나마 나 상민이 배를 이렇게 채워주는 거가 어디냐.
결과는 어떻게 됐을지. 어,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어. 어, 이렇게 나 상민이 승리를
그러니까 이제 문제는 그러니까 문제는 없지. 그러니까 고민이냐면 우리 엄마가 이따 이거 한 가지 손을 들어주실 수 있을지인 거.
승리 됐네. 어우.
엄마가 어제도 그 소원을 못 들어준 이유가 이거였잖아.
아까 그 첫 번째 챔피언샷에서는 나 상민이가 준우승에 그쳤는데 두 번째 챔피언샷에서는 드디어 나 상민이 승리로 끝났어.
늦잠을 자셨, 늦잠을 주무셨던 거 원인이었잖아. 근데 다시 이렇게 일마초 돌아오면서 나까지 나도 잠이 들기 전 엄마 이렇게 손가락으로 약속했으니까 오늘 엄마는 저 약속만 지켜주면 끝!
이러니까 대결이 더 흥미진진하다고 할 수 있지. 결과를 알 수 없는 거니까. 이제 다음 상대는 누굴까?
음, 오늘 커피우유도 이렇게 두 개나 해결했으니까 걱정 끝났네.
다음 상대는 어떤 플레이어님이 나 상민이와 대결할지 지켜보자.
이제 거의 나 상민이가
이 분이야?
오랫동안 피곤할 일은 그만큼 없겠네.
음, 이게 결과는 어쩔 수 없, 없, 어떻게 될지 나 상민이도 모르는 결과지 이거.
아, 맛있어. 음, 엄마는 그래도 나에게 용돈을 내, 아, 아, 용돈 내준 거래. 용돈 주는 거는 그래도 오늘은 좀
나라고 여기서 기회를 잡히잖아.
Great shot.
노래하시라고?
그래도 해결을 해주시고 주무시니까 그래도 나 상민이가 조금 안심이네.
생각보다 잘하네.
아니, 어제 같은 경우는 엄마를 아무리 잠깐 깨워도 한참 깨웠는데 오늘은 그래도 잠깐 눈을 떠서 용돈을 주시고 다시 엄마가 자고 있잖아.
생각보다 대단한 실력이네. 아, 아, 잘못했다.
그러니까 걱정 끝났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 상민이 고민이라면 오늘 엄마가 과연 약속대로 이 약, 장을 봐줘서 나 상민이를 이렇게 다시 한번 뿌듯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지 이거지.
아, 맙소사. 샷을 잘못하는 실수가 나왔어. 이건 나 상민이가 마음이 좀 급했나 보지? 나 상민이가 이런 실수까지도 다 하네.
아, 저런.
Great shot.
우레하시라고?
음, 아, 맛있어.
나이스.
Nice on.
그 안주 메뉴는 뭐 도시락이 됐건 뭐가 그 라면이든 도시락이든 이렇게 배고플 때 이렇게 먹으면 맛은 꿀맛이라는 소리지. 한마디로 배고플 때 먹으면 맛도 있고 배도 부르게 한다는 거, 이런 뜻이 아닌가 싶다.
이거 진짜 결과를 어떻게 될지 이거 나도 모르는 결과지 이거.
나도 정말 이거 이기냐 지느냐 이게 지금 이 생각까지 하고
Birdie.
어디 나왔어?
있어.
어, 이거 나 이번엔 반대로 나 상민이가 이걸 못 넣으면
위기에 빠져 있는 거구나.
대결은 끝난다고 할 수 있는데 이거.
음,
어, 이거 챔피언십까지 가려면 이거 내가 힘을 내야 되는 건데.
Great shot.
그래야 근데
Nice on.
그것도 준우승이구만.
아, 다시 한번 도로 그치네 이거. 이거 아닌데.
계속 이렇게 몇 번 준우승을 몇 번 거두다 보니까 이거 나 상민이 입장에선 정말 아쉽겠다.
아, 이렇게 됐어 이거 또.
나 상민이 입장에서도 반대 분명히 이거 우승을 노린 건가, 우승을 노리는 걸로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내가 몇 번 이렇게 준우승 차지한